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자, 삼월이 시작되고 이렇게 봄을 알리는 봄비가 아주 세차게 지금 내리고 있어서 하우스에 빗방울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자, 이렇게 화분들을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는데 제가 제 목소리가 지금 잘 들어가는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어찌됐든 이렇게 예쁜 예쁜 봄처럼 예쁜 화분들 또 이렇게 열심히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토다원 분에서 나온 요렇게 소녀 얼굴분이죠. 아우, 너무 귀엽죠? 너무 사랑스럽고, 이 아이들은 가만히 보면은 요렇게 헤어스타일이 다 달라요. 헤어스타일이 똑같은 아이가 없고요. 요렇게 색깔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다 다르답니다. 자, 요거는 힙장 맨 앞줄이나 베란다 맨 앞에 놓으시면 너무 예쁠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는 육 곱하기 육 사이즈 다섯 개에 삼만 삼천 원이에요. 가격도 되게 좋죠. 자, 요렇게 유약칠이 발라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마름에 굉장히 좋고요. 다리도 요렇게 자, 안전하게 잘 붙어 있고요. 자, 요런 화분입니다. 저도 요 화분 틈새에서 쓰고 있는데 아, 예쁘답니다. 자, 일 번 화분이었고요. 그 뒤에 이 번 화분. 요번에도 이렇게 헤어스타일을 한번 보세요. 헤어스타일이 색깔과, 자, 이렇게 헤어밴드를 한 소녀도 보이고 파마를 한 소녀도 보이고 양갈래 소녀도 보입니다. 자, 이렇게 소녀들 그림이 다 다르니까요. 요 캐릭터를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번이었습니다. 삼 번 볼게요. 요번에는 곰곰팟에서 나온 콩분인데요. 사 곱하기 오 점 오 여섯 개에 칠만 원입니다. 요렇게 여섯 가지 색상이 요렇게 있는데요. 자, 맨 끝에 있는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색깔이 똑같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다르답니다. 요거는 핑크 색감이고요. 저거는 약간 진한 주황 같은 그런 색감입니다. 자, 요렇게 다섯 가지 너무 사랑스러운, 정말 그냥 보자마자 아, 얘는 딱 봄이구나 싶은 그런 화분인데요. 자, 요거는 자구 떨어지거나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 그런 아이들 자, 심어주시면 아주 예쁘답니다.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다섯 가지, 다, 여섯 개, 음, 여섯 개에 육, 칠만 원. 자, 여섯 개에 칠만 원 공곰파 콩분이었습니다. 사 번, 그 뒤에 정스분 볼게요. 정스 화분 사각형인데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사각형이고 아래로 보면 선물 상자처럼 이렇게 띠가 하나 내려와 있고 꽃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정스라고 이렇게 붙어 있고요.
육 곱하기 육 다섯 개에 칠만 원인데요. 아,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컬러풀한 색감들이 굉장히 예쁜 정스분인데 그냥 딱 봐도 정스분 느낌 나잖아요. 자, 요거는 사 번이었고 그 뒤에 오 번 볼게요. 여기도 또 색감이 이렇게 달라요. 자, 사 번과 오 번의 사이즈는 똑같고 색감이 다릅니다. 제가 멀리서 이렇게 열 개를 잡아 볼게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하셔도 되고 요 열 개를 모두 다 구매를 하셔도 된답니다. 자, 사 번, 요 뒤에 오 번 정스분이었습니다. 그 뒤에 육 번 화분 볼게요. 어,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노아분이에요. 노아라고 이렇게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요거는 검정 바디를 갖고 있고 여기는 노랑 바디를 갖고 있는데요. 어, 고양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자, 너무 사랑스러운 고양이 그림이 이렇게 있습니다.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화분이 정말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요. 십 곱하기 구 점 오 두 개에 십이만 원입니다. 자, 검정 바디를 갖고 있고 요거는 노랑 바디인데, 어, 진짜 딱 노란색 바탕이 그냥 딱 봄이네요, 봄. 자, 그죠? 개나리처럼 예쁜 그런 색감이 이렇게 사랑스러운 양이들이 그려져 있는 노화분. 자, 두 개에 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 금강화분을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칠 번이고요. 칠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 두 개에 삼만 원입니다. 요렇게 항아리 단지처럼 생겼고 전이 살짝 모아져 있고요. 꽃이 이렇게 위에 파랑색, 여기는 주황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안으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모아지는 그런 스타일의 자, 원형이고요. 요거는 칠 번, 자, 삼만 원이고요. 팔 번. 자, 이번에는 요렇게 다홍색, 다홍색, 다홍색 색감에 이렇게 파란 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팔 곱하기 구 두 개에 삼만 원 세트고요. 그 뒤에 구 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오렌지 톤 장미와 파란 장미가 두 송이씩 입체적으로 붙어 있는 요런 금강 화분. 자, 요거는 팔 곱하기 구 사이즈고 두 개에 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 번 볼게요. 팔 곱하기 구 두 개에 삼만 원인데요. 자, 요거는 요렇게 꼭 화병처럼 호리병처럼 생긴 요런 화분이고요. 자, 요거는 코사지가 입체가 아니라 그림으로 그려주셨습니다. 그림으로 그려주셨고 요렇게 주물주물한 듯한 그런 느낌이 나고요. 아, 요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디자인이 저는 또 개인적으로 예쁘답니다. 자, 십 번이었고요. 십일 번. 요것도 앞에서 보여드렸던 자, 십 번과 요 십일 번이 달라진 점이라고는 요렇게 얘는 그림이고요. 요거는 그림이고 요 뒤에 거는 요렇게 코사지예요. 자, 코사지가 요렇게 돌출되어서 나와 있죠. 자, 코사지가 나와 있어서 요 아이는 이천 원 더 비쌉니다. 그래서 자, 두 개에 삼만 이천 원. 사이즈는 똑같고 요렇게 자, 그림과 요 뒤에 코사지. 근데 둘 다 예쁜 것 같아요. 자, 위에서 보면 요렇게 군생들 소복하게 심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십이 번 볼게요. 이것도 노화분 세트인데요. 십 곱하기 구 점 오, 자, 두 개에 십이만 원입니다. 어, 이번에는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 톤에, 자, 양이들이 수박을 먹고 있네요. 어, 얘는, 자, 고래? 고래를 안고 있어요. 아, 너무 귀엽죠. 자, 고래, 고래를 이렇게 안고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화이트 톤의 노화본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십이 번, 자, 두 개에 십이만 원이고요. 그 옆에 볼게요. 요것도 노화분 사이즈 똑같고요. 이번에는 요렇게, 자, 보라색이네요. 자, 연보라 톤, 연보라 톤에 한 톤, 자, 연보라 톤에, 아, 양이가, 아우, 너무 사랑스러운 리본을 하고 있고요. 음, 자, 요 아이는 또 요렇게 도트무늬 리본을 요렇게 머리에 꽂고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바탕이 또 청록색이에요. 요렇게 양이, 사랑스러운 양이들이 그려져 있는, 자, 노화분 두 개에 십이만 원. 자, 요게 노화분 세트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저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아까 처음에 소개시켜드렸던 육 번. 요거는 십이 번. 자, 여기는 십삼 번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금강화분이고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자, 한 톤 다운된 보라톤의 그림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져 있고요. 여기는 입구에서, 자, 빨간색 꽃이 아래로 내려와져 있습니다. 이게 입구를 보면은 이렇게 러블리하게, 자, 풀의감이 있는 요런 화분 입구를 가지고 있네요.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여성, 여성스럽게 생긴 요렇게 화분 두 개에 삼만 원이고요. 십오 번, 자, 칠 곱하기 구 사이즈 두 개에 삼만 원입니다. 요것도 꽃 모양 한번 보시고요. 요렇게 빨간 톤과 주황 톤의 그림이 언밸런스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요것도 금강화분 삼만 원이었습니다. 십육 번, 요것도 금강화분 세트인데요. 칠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 두 개에 삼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는 요렇게 꽃이 입체로, 입체로 이렇게 붙어져 있죠. 자, 요렇게 꽃이 요렇게 그려져 있는 십육 번이었고요. 자, 십칠 번 이번에는 팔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 두 개에 삼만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보면은 요렇게 윗부가 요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꽃은 요렇게 입체적으로 붙어져 있고요. 자, 주물주물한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화분이고요.
음, 너무 예쁘죠? 자, 요 타원형도 쓰임새가 아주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열여덟 번째, 아, 이 아이도 예쁘죠? 자, 이 아이도 노랑과 하늘색 꽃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붙어 있고요. 이 아이도 주물주물한 느낌의 이렇게 자, 꽃병처럼 생긴 요런 화분인데요. 아까 십일 번, 옆에 있던 십일 번과 지금 십팔 번이 이렇게 같은 스타일의 화분이랍니다. 자, 십구 번 갈게요. 이번에는 구 점 오 곱하기 구 점 오 두 개에 삼만 원짜리 홍조분인데요. 어우, 저는 이거 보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지금 아래가, 자, 여기가 아래가 약간 녹색, 어, 이게 민트색 뭐 이런 느낌이 살짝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투톤으로 되어 있고, 자, 리본이 이렇게 있는데 가운데는 또 알록달록 보석도 붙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자갈처럼 이렇게 거칠거칠한 그런 질감의 느낌이 이렇게 나는 홍조분인데요. 자, 위에서 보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보이고요. 이 아이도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화분을 보자마자 너무 예뻤답니다. 자, 십구 번이었습니다. 이십 번 꿈 공방분 가겠습니다. 칠 곱하기 팔 사이즈. 자, 네 개에 삼만 삼천 원이네요. 요것도 이렇게 귀염귀염하게 생긴 화분이고요. 바탕색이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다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는 이렇게 색깔이 또 틀리죠. 자, 입구 색깔이 이렇게 다르고 요 아이도 유약칠이 발라져 있지 않아서 물마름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렇게 꽃 모양, 그 다음 바디 색깔 한번 보시고요. 자, 가성비 좋은 화분 찾으시면 요거 네 개에 삼만 삼천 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일 번 갈게요. 요거 정수 화분이죠. 정수 화분 칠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 두 개에 오만 사천 원인데요. 위에서 보면 이렇게 사각형이고 아래로 내려오면서 좁아지는 스타일인데, 자, 이렇게 천사, 예쁜 천사들이 그려져 있는 이렇게 소녀 캐릭터 분입니다. 예쁘죠? 사랑스러운 이렇게 천사 같은 소녀들이 그려져 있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이십일 번이었습니다. 그 뒤에 이십이 번 설화분 진사화분입니다. 팔 곱하기 팔 점 오고요. 두 개에 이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느낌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둥근 모양의 자, 설화분, 자, 진사화분 있으실 때 요거는 얼른 선택하세요. 이십삼 번 요거는 설화분 화이트 톤입니다. 자, 바탕이 화이트 톤이라 굉장히 깔끔하고요. 요거는 쓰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크게 뭐 설명을 안 해도 아실 것 같네요. 자, 두 개 이만 원.
이십사 번입니다. 이번에는 팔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 두 개에 삼만 원. 자, 수저통처럼 이렇게 원통형으로 생긴 요런 화분인데 요런 사이즈의 요 모양의 화분을 찾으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자, 요렇게 찾으셨던 분들은 얼른 얼른 찜하시길 바랄게요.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이십오 번 홍조분 또 세트 가볼게요. 구 점 오 곱하기 구 점 오 두 개에 삼만 원인데요. 어, 이번에는 요렇게, 자, 요게 무슨 톤이라고 해야 될까요? 찐 갈색, 찐 갈색에 요렇게 리본이 있습니다. 리본이 묶여져 있고, 요렇게 여기에도 자갈을 붙여놓은 듯한 요런 오돌도돌한 느낌의 요런 화분인데요. 자, 두 개에 삼만 원이고요. 여기와 여기 리본 색깔이 다르네요. 자, 둘이 리본 색깔이 다르죠? 자, 근데 굉장히 예쁩니다. 자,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은 것 같아요. 이십오 번이었습니다. 그 뒤에 이십육 번 볼게요. 이번에는 그루밍 화분인데요. 팔 점 오 곱하기 십, 두 개에 구만 원이에요. 자, 요렇게 단지처럼 생겼고, 수국이, 이게 수국이죠. 자, 수국이 요렇게 삥 돌아서, 자, 여기에 그루밍이라고 요렇게 써여 있고요. 자, 이렇게 삥 돌아서 수국이 요렇게 그려져 있고요. 큐빅도 박혀 있고, 다리는 요렇게 검정색 톤으로 되어 있고요. 음, 굉장히 여기가 이렇게 빵빵하잖아요. 그래서 흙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여기에 군생들 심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팔 점 오 곱하기 십 두 개에 구만 원. 이것도 할인을 해주셨어요. 여기 보면 여기 개당 오만 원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두 개에, 자, 두 개에 구만 원. 자, 그루밍 화분이었습니다. 이십칠 번 갈게요. 설화분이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진사인데 연꽃 모양입니다. 연꽃 모양의 진사 화분 요렇게, 자, 두 개에 이만 원입니다. 이십팔 번 요것도 설화분, 요거는 팔 곱하기 팔 점 오. 자, 화이트 톤의 설화분 요렇게 앞에 꽃 코사지 모양 한번 보여드리고, 자, 이십팔 번이었고요. 이십구 번 요것도 설화분, 요것도 원통형으로 생긴 설화분. 자, 꽃 모양 한번 보시고요. 팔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 사이즈 두 개에 삼만 원입니다. 삼십 번 갈게요. 육 점 오 곱하기 팔. 자, 네 개에 삼만 삼천 원. 꿈 공방분이죠. 자, 요것도 색상 한번 보시고요. 제가 아까 이십 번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요 아이들이랑 같은 시리즈의 아이들인데요. 자, 요것도 색상, 색상과 그냥 꽃 모양이 좀 다르죠. 꽃 모양이 요렇게, 요거는 지금 다 노랑톤의 꽃 모양이네요. 자, 요렇게 살짝 다른 꿈 공방분 네 개에 삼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삼십일 번 갈게요. 요거는 정스분이죠. 칠 곱하기 칠, 세 개에 육만 팔천 원입니다. 욕심원 언니들, 개성 있는 언니들의 자, 요렇게 얼굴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자, 굉장히 톡톡 튀는 매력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언니들의 캐릭터 화분이랍니다. 삼십일 번이었고요. 삼십이 번 설화분, 요것도 진사화분이죠. 자, 꽃 모양 한번 보시고요. 꽃 모양이 이렇게 진사화분은 자, 하얀색 톤 그 화분보다 많이 개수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실 때 얼른 찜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삼십이 번이었습니다. 삼십삼 번 이번에도 설화분 이렇게 꽃 모양 한번 보시고요. 요번에는 화이트 톤으로 된 자, 설화분입니다. 삼십삼 번이었고요. 삼십사 번 요번에는 이렇게 자, 원통형으로 생긴 자, 팔 점 오 곱하기 팔 점 오 두 개에 삼만 원. 이렇게 앞에 앞에 꽃 코사지 한번 보시고요. 삼십사 번이었습니다. 삼십오 번 요거는 산토방에서 나온 롱분, 작은 롱분인데요. 육 점 오 곱하기 십, 다섯 개에 사만 오천 원. 자, 여기에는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세 송이가 그려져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큰 꽃이 하나 그려져 있고 여기는 잔잔히 여러 꽃이 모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자, 다리가 굉장히 예쁜 것 같고요. 들었을 때 엄청 가볍답니다. 화이트 톤이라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예쁜 거는 다 아시죠? 자, 삼십오 번이었습니다. 삼십육 번 갈게요. 육 곱하기 구 점 오 다섯 개에 사만 원입니다. 이거는 희분인데요. 자, 요것도 이렇게 호리병으로 나온 롱분인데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세로 줄무늬가, 세로 줄무늬가 보이고 여기에 이렇게 귀여운 꽃에 나뭇잎이 두 개 딱 붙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바디 색깔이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이 있네요. 이렇게 다섯 가지 모두 해서 사만 원. 자, 요거는 예쁜 목대 있는 국민이들 심어주면 너무 예쁘겠죠? 자, 삼십육 번이었습니다. 삼십칠 번 몽클 세라믹 화분 갈게요. 칠 곱하기 구 점 오 세 개에 칠만 오천 원인데요. 이거는 보니까 예쁜 소녀들이 있는데 롱분이에요. 자, 길이감이 조금 이렇게 있답니다. 자, 길이감이 있는 롱분인데 이렇게 예쁜 소녀들이 자, 꽃을 달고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세 개에 칠만 오천 원입니다. 그 뒤에 삼십팔 번 가볼게요. 자, 흑사랑분이고요. 이렇게 빨간 잔잔이 꽃이 예쁘게 이렇게 파서 새겨져 있는데요. 칠 곱하기 팔 점 오 두 개에 삼만 원이고요. 이렇게 사각분이에요. 위에서 보면 사각이고, 자, 다리가 이렇게 네 개로 되어 있고요. 음, 이렇게 흑사랑분, 이렇게 사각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꽤 계시죠. 자, 요거는 삼십팔 번 빨간색 꽃이었고, 그 뒤에 삼십구 번 볼게요. 똑같은데 이번에는 이렇게 보라색 꽃이랍니다. 자, 꽃 색깔이 달라졌습니다. 삼십구 번이었고요. 사십 번, 자, 정스분인데요. 요거는 팔 점 오 곱하기 구 두 개에, 자, 구만 팔천 원입니다. 요렇게 만화 캐릭터처럼, 만화 캐릭터처럼 그려진 요런 화분이에요. 자, 요렇게, 어, 진짜 어디 만화에서 요렇게 음, 볼 듯한 그런 캐릭터가 그려져 있죠. 자, 보석도 박혀 있고, 아, 눈들이 정말 사랑스럽게 생겼는데요. 자, 이렇게 정스분 위에서 보면 큼닥한 사이즈고, 자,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빗살 무늬가 이렇게 있는 게 또 정스분의 특징 중에 하나죠. 자, 팔 점 오 곱하기 구 사이즈. 자, 두 개에 구만 팔천 원, 사십 번이었습니다. 사십일 번 볼게요. 구 점 오 곱하기 십이. 두 개에 칠만 이천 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하나에 지금 사만 원으로 써 있네요. 근데 요것도 지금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셨고요. 자, 요렇게 풍경분인데요. 풍경 모습인데 소녀가 자, 밀짚 모자에 이렇게 바구니를 들고 뒷모습이 보이네요. 자, 이렇게 예쁜 큐빅도 박혀 있고 다리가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멀리 이렇게 집도 보이는 이런 풍경의 모습입니다. 자, 예쁘죠? 자, 나비도 예쁘고 바디는 이렇게 자, 화이트 톤의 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자, 사십일 번이었고요. 사십이 번 요것도 희분이죠. 자, 칠 곱하기 십일 호리병처럼 생긴 자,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세트에 이만 원. 아, 예쁘죠? 어, 이렇게 핑크. 자, 핑크 바디에, 어, 핑크 바디에 화이트와 블랙 땡땡이가 교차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만 원, 세트 구성 이만 원에 희분 너무 예쁘고 가성비 좋은 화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십삼 번 화분 볼게요. 몽클 세라믹 화분이고요. 자, 십 곱하기 십, 두 개에 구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졌고요. 이렇게 아주 소담스럽게, 이게 무슨 꽃인가요? 자, 꽃들이 이렇게 한가득 꽃밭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핑크와 노랑톤, 여기는 빨강과 노랑톤의 꽃인데요. 음, 자, 이렇게 큼닥한 몽클 세라믹 화분, 물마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직사각형 화분입니다. 십 곱하기 십 몽클 세라믹 화분이었고요. 사십사 번 볼게요. 자, 팔 점 오 곱하기 십이 다섯 개에 오만 오천 원인데요. 오, 이 화분도 가성비가 너무 좋아 보이죠? 이 화분이 생각보다 크답니다. 자, 생각보다 굉장히 큰데요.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볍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유약칠이 발라져 있게, 발라져 있지 않아서 이 화분도 물마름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자, 바디 색감 톤이 이렇게 다섯 가지 색으로 있네요. 자, 다섯 가지 색감 꽃 모양이 이렇게 음, 꽃 모양이, 자, 꽃 모양도 자, 요렇게 두 가지가, 두 가지가 같은 위치에 있고, 요렇게 세 개가 같은 위치에 있는데요. 자, 요것도 에오니엄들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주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가성비 좋은 화분이네요. 자, 희분 다섯 개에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이거 사이즈 진짜 좋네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이렇게 예쁜 화분들 소개를 시켜드려 봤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으셨나요? 자, 정스분, 금강화분, 설화분 다양하게 정말 가, 음, 구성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어, 정, 요즘에 이제 분갈이 한창 하시느라고, 어, 바쁘시죠? 자, 분갈이 할 때 여러 가지 화분이 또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다양하고 정말 아주 구성 꽉 차게 이렇게 되어 있는 반야네 다육에서 자, 예쁜 화분들 보시면서 필요하신 화분들은 상단에 전화로 주문하시면 된답니다. 오늘도 행복한, 어, 다육생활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